아, 아, 네. 지금 녹화해볼 거는 천육백, 천육백 캐릭터로 상급 깨달음 물약, 그러니까 세베크아툰 그 상깨물을 먹을 수 있냐 없냐, 요거를 궁금해서 이제 최근에 몇 번 잡아봤거든요. 그래서 결론부터 말하면은 먹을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저, 나, 타겟이 나밖에 없네. 그래서 예, 요거, 요거 먹었어요. 그리고 요 원정대는 천오백팔십, 천사백 어쩌고, 천오백 어쩌고, 요거 최고 레벨이고 천육백 이거거든요. 얘로 잡아서 이제 오늘부로 상깨물을 먹어서 깨달음 포인트 여기 칠십칠까지 확보를 했어요. 그래서 아크패시브 전 영역 되면서 상깨물이 있으면 좋은데, 근데 이제 천오백, 아니, 천육백사십, 천육백사십이 아니, 아니더라도 못 되더라도 상깨물을 먹을 수 있다. 그거 확인시켜 드리려고 요거 잠깐 녹화를 했습니다. 그래서 데미지 들어가는 수준 보면은 화, 화수 던지면 되고, 화수 던지면 파티 안하고 먹었는데 요 정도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이시고, 그냥 가볍게 쳐보면은 데미지 들어가는 스케일 한번 보이, 보여드릴게요. 근데 이제 사 티어 보상은 당연히 안 나오고 그냥 삼 티어 그냥 일반 필보 정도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. 각인서도 안 나올 것 같고 유각 안 나올 것 같고 정각은 나오는지 모르겠네. 그래서 상급 깨달음 물약을 천육백 캐릭터로 먹을 수 있다. 결론 짧게. 그래서 구글링 해봐도 막 시원한 답이 안 나오길래 잠깐 직접 며칠 돌아보면서 이렇게 확인을 했습니다. 그리고 죽을 때 또 한 가지 팁이, 여기서 죽으면은 요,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거점 부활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겐세에 놓을 사람들은 안 걸리게 참고하시길. 안 죽이네? 이거 한번 해, 실험을 해볼게요. 죽었을 때 거점 부활을 하면은 그래서 원데랩 천육백사십이 안 되시더라도 그냥 세베크아툰 오셔서 같이 화수 던지시면서 상깨물 먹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서 이렇게 하네요. 녹화 끝.